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일곱 시 삼 분경입니다. 어이, 무너미 고개가 안 보이네. 여기 삼성산도 안 보이고 호암산입니다. 저쪽에 어선불이 넘으니까 이제 호암산. 우리 동네 아파트. 이쪽에 계양산도 안 보이고, 어휴, 다 안 보이네. 여기는 돌산국기대. 뒤쪽에도 북한산이 안 보이고, 남산도 안 보이고, 롯데타워도 가버렸네. 자, 여기 서울대학교입니다. 서울의 훌륭한 대학교. 내란학과가 있죠. <clears throat> 연주대도 안 보입니다. 연주대 어디 갔어, 연주대? 어이구, 다 어디 갔네. 안개가 자욱한데 비가 오는데 그러네요. 내려가야겠어요. 비 오니까. 어, 이쪽에도 다시 돌았습니다. 에휴, 안 보이니까 다음 영상 볼게요.